코로나로 인해 기업의 디지털 전환은 가속화되고 있고 기업 네트워크 환경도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가상화, 에스디웬, 파이브지 등 디지털은 본질적으로 agile하고 안전한 네트워크를 필요로 하기에 보안 장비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보완해야 될, 검수해야 될 양의 데이터, 데이터의 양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다. 그것에 대한 보안의 변화는 또 그만큼 또 많은 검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보안 장비를 투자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보안 장비 자체의 부가가 많기 때문에 보안 장비가 어려워지는 거죠. 일을 더 많이 해야 되고 또 뭐 오탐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투자가 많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복잡해집니다. 복잡해지기 때문에 가시성 자체가 많이 떨어지지 않나, 이런 그 문제점을 어 가지고 있고,
갑자기 커지고 빨라진 네트워크 트래픽과 기존 보안 장비 간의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가몬 보안 전달 플랫폼이 만들어졌습니다.
네트워크는 빨라야 되고 어 안정화돼야 되고 이런 그 어떻게 보면 objective를 갖고 있는 반면에 보안은 자꾸 막죠. 내가 봐야 되고 문제가 생긴 패킷은 보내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자꾸 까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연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어 문제가 있는데, 어 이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는 그 중간에서 내가 봐야 되는 가시성을 저희가 모든 데이터를 끌어들여서 봐야 하는 툴들한테 보내주고, 그 툴들이 이 필요한 데이터만을 보내줌으로 해서 과도한 투자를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보안 전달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기차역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네트워크상의 데이터가 승객이고 보안 장비가 승객들이 탈 기차라고 한다면 플랫폼 발권 시스템이 없는 기차역은 엄청난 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차 플랫폼이 만약에 존재를 한다면, 자, 발권을 했습니다. 발권을 해서 내가 타야 할 기차가 어디에 있고 몇 시에 들어오고 몇 번째 칸에 가서 내가 타야 하는지를 전광판에서 알려줍니다. 그러면 고객들은 우왕좌왕할 필요가 없죠. 뭐가 하나 들어왔는데 어 저게 내 건가 하고 한꺼번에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몰려나오고 이런 일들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기차 플랫폼이 하는 역할이죠. 자, 기가몬은 똑같습니다. 기가몬이 왜 보안 플랫폼이냐면 네트워크 상에 위치를 해서 네트워크 상에 흘러다니는 모든 데이터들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걸 가시성이라고 하죠. 그 네트워크를 보고서 아, 이 네트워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저희가 정확하게 정의를 해냅니다. 그리고 정의된 또 제어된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곳에 저희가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게 되죠.
그럼 기가몬 보안 전달 플랫폼이 실제로 현업 보안 담당자들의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보안 장비의 성능을 최적화시켜서 불필요한 보안 장비의 증설을 방지하고 보안의 가시성을 높여주게 됩니다.
기가몬의 장비를 통해서 저희가 한번 암호화된 트래픽을 복호화시키면 보안 장비가 볼 수 있는 영역까지는 다 평문으로 가고 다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묶은 그런 어, 트래픽에 대한 그 암호화된 그 횟수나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고 어, 가시성도 넓어지고, 또한 이제 웹방화벽 같은 경우는 암호화된 트래픽을 처리하는 거와 평문된 트래픽을 처리하는 거에 그 하드웨어 퍼포먼스가 상당히 달라지거든요.
그렇군요. 음.
보통 한, 어, 뭐, 벤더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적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개선이 되고 많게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개선이 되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됨으로써 웹방화벽에 대한, 어, 그런 성능이나 이런 것들을 향상될 수 있고, 또 암호화된 트래픽에 대한 가시성도 향상이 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가 큰 데이터들이, 어, 수없이 많이 들어오는데 암호화를 하고 복호화를 하고 또 암호화를 복호화하게 되면 그런, 음. 그런 트래픽에 대한 latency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어, 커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줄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장애가 나거나, 어, 그랬을 때도 어떤 장비가 장애가 났는지, 어떤 거를 먼저 절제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계속 대역폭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기존 보안 장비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면 비용 절감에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에 있는, 어, 인라인 형태의 경계망 보안 장비, 예를 들어서 아이피에스라던가 방화벽이나 웹방화벽 같은 경우는 대역폭이 늘어나게 되면 보안 장비도 따라서, 어, 한 세트로 같이 늘어나게 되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서, 어, 텐 지짜리 트래픽 라인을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회선이 한 개가 더 증설이 되면은, 어, 실제로 들어오는 트래픽이, 어, 텐 지가 조금 넘, 넘어요. 한 뭐 텐 지가 넘어서 한 십이 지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은 아, 십이 지 정도에 대한 보안 장비만 늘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회선 자체가 텐 지짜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보안 장비들은 텐 지짜리를 더, 더 구매를 하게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음. 근데 이제 기가몬 장비 같은 경우는 그거를, 어, 트래픽을, 어, 흐름을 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했던 원 지짜리 장비들도 같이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거죠.
보안 위협이 고도화되면서 보안 장비가 다양한 트래픽에 대한 통합 분석을 하는 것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악성 코드 분석하는 장비들, 제품들은 세션을 조합을 해서 트래픽의 쓰리웨이를 다 모아서 그걸 바이너리로 저장을 하고 그 바이너리를 브이엠에 올려서 돌려봐야 되는데 그 중에 패킷 하나라도 빠지면 이 바이너리는 가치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음.
근데 장비가 이 장비의 퍼포먼스를 초과하는 회선이라면 여러 대를 달 수밖에 없는데 선택을 해야 되는 게 그럼 경로를 고정할 것인지 또는 full mesh의 상황에서 뭔가 나눠 놓을 것인지. 나누면 효율이 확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패킷 브로커라는 게 생긴 겁니다.
음.
패킷 브로커가 들어오는 트래픽을 자기가 모두 다 받아서 이 받은 패킷들을 장비로 줄 때 세션을 맞춰서, 그러니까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다양한 경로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한 곳에 모아서 한 장비로 보내주는 게 네트워크 패킷 브로커의 역할입니다.
맞춤형으로.
그렇죠.
음, 네. 음.
그 결국 저희가 이제 패킷 브로커를 도입하고 검토하고 뭔가 이제 그 해왔던 것들은 그 초대용량의 환경에서 보안 장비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해왔습니다.
SIEM은 기업의 보안 위협을 실시간 통합 분석하고 있습니다. 분석할 트래픽의 대용량 패킷 대신 트래픽의 속성을 나타내는 메타데이터만 SIEM에게 전달할 수 있다면 SIEM의 성능을 개선시키고 운영 비용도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기가몬 보안 전달 플랫폼의 삼천오백 개 이상의 메타데이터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드랍박스를 쓰고 있는 사용자가 있습니다. 어, 못 쓸 수는 없, 못 쓰게 할 수는 없겠죠. 필요하니까 아마 그쪽 부서에서도 사용을 하는 걸 겁니다. 그럼 드랍박스에 대한 어떤 가시성을 확보하고 싶은데 그 실제 패킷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저희가 드랍박스에 관련된 뭐 한 이십 가지, 삼십 가지의 어떤 속성 값들, 유저 정보라든가 파일이 첨부되어 있을 경우에는 파일 타입이라든가 파일 사이즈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실제 그 패킷이 아니어도 그 어떤 메타데이터, 메타데이터 값만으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어떤 통찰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게 저희가 SIEM에게, SIEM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 어떤 어, 가장 큰 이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가몬 보안 전달 플랫폼은 물리적 환경이 아닌 가상화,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스마트하게 필요한 데이터만 개별 보안 장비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특정 가상화 환경에서 트래픽을 뽑고 싶을 때 저희가 직접적으로 에이전트를 설치해서 east-west traffic에 대해서 트래픽을 뽑아내는 방법도 있고, 혹은 해당 어떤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나 가상화 환경에서 제공해주는 미러링 서비스를 통해서 트래픽을 뽑아내는 방법도 있고, 보안 tool이나 성능 분석 장비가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header가 달려있는 트래픽은 header도 제거, 제거를 해주고, 혹은 storage space를 많이 차, 차지해서 실제로는 payload가 필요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어떤 header 정보만 이렇게 해가지고 전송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메타데이터 같은 어, 실제 데이터가 아닌 어떤 속성값만을 전송을 해서 하지만 더 보다 강력한 가시성을 확보하게 해줄 수 있는 다양한 최적화 기능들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다는 게 어, 저희의 강점인 것 같습니다.
기가몬은 데모의 간결성과 맞춤형 피오씨의 장점들을 모두 제공하는 PoC in a Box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PoC in a Box는 실질적으로 피오씨에 필요한 내용들이 미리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장비에. 그래서 저희가 이 장비를 들고 고객사 환경에 갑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구성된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큰 대용량의 트래픽은 처리를 할 수가 없고요. 예를 들어 간단한 어떤 주요 관문 쪽의 트래픽을 탭으로 저희가 받습니다. 그 받은 트래픽을 저희가 분석을 하게 되고요. 아, 지금 현재 고객사 환경의 트래픽이 어떤 트래픽이 있습니다. 그 중에 중복이 되는 트래픽은 이 정도가 있습니다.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트래픽이 중복이다라는 내용들을 확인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기가몬에 뭐 중복 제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이걸 쓰면 어느 정도로 좋아지느냐, 어느 정도로 줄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그렇게 실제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기가몬 보안전달 플랫폼이 보안 담당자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가치는 무엇일까요? 저녁 있는 삶도 분명 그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 전에는 데이터가 워낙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거를 보안 장비에서 처리를 하다 보니 가끔씩 이제 처리를 하지 못하는 그 오동작이 발생하게 될 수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저희는 이상 징후라고 하거든요. 근데 보안 측면이 아니라 서비스 측면에서의 어떤 이상 징후인데, 그런 것들도 이제 개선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주말이나 야간이나 이런 거에 저희가 다 긴급 출동하는 그런 상황도 없어지고, 기가몬 장비를 도입하고 난 뒤에부터 그런 상황이 없어서 상당히 뭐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하고 있고, 뭐 우리 관제사 분들이나 사이버 보안센터에 있는 직원들도 어 되게 어 좋은 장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십구 년도에 한 군데 데이터 센터의 영역에 대해서만 이제 기가몬 장비를 도입했는데, 어 사용을 하다 보니 어 이 장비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매력에 좀 빠져가지고 저희가 다른 센터에서도 이 기가몬 장비를 활용해서 보안을 좀, 어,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